시즌 더욱더 달리기 위해서 오프 시즌에 많은 투자를 했습니다.
오프 시즌에 무려 1억 920만 달러를 쏟아 부었습니다. 벨 감독이 굉장히 머리가 아플 것이다 이런 말들이 있었는데 올해는 이렇게 되면 좀 더 복잡해지죠.
신시내티가 충분히 이번에는 우승에 도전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
신시내티의 몬타스가 2016년 컵스의 존 레스터가 될 수 있지 않을까요? 죄송합니다.
그럴까요?
<laughs>
안녕하십니까, 이희영입니다.
안녕하세요.
저희가 팀 프리뷰를 하고 있는데요.
아, 장안의 화제예요.
오늘은 <laughs> 장안의 화제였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신시내티 편으로 돌아왔습니다.
우울한 팀들 좀 하다가 도전하는 팀 해줘야 이게 환기도 되고 분위기가. 신시내티가 굵직굵직한 영입이 끝이 났다라고 해서 이제 저희가 준비를 해왔는데 만약에 나온다 또 하나, 그럼 저희가 AS 합니다. <laughs> 2023 시즌부터 정리를 해드리면은 2022년에 100패 시즌을 지웠던 시즌이었어요. 유망주들 다 올라오면서 다크호스 팀이 됐죠. 7월까지의 성적을 보니까는 애틀랜타 다저스에서 리그 3위였었는데 그 다음부터 좀 힘이 빠지기 시작을 했습니다. 결국에 지구 3위로 마감을 했고 8월부터 성적이 23승 31패, 리그 13위였거든요. 그래도 뭐 저는 충분히 얻은 게 많은 시즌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타선 쪽에 젊은 선수들이 성장하면서 타선 성적은 괜찮았는데 마운드 쪽에 젊은 선수들이 뭐 부상도 있고 하다 보니까 이제 성장이 더뎠죠.
맞아요.
그러면서 마운드 쪽 성적은 좋지 않았고 2022 시즌보다 20승을 더했는데 그게 텍사스에 이어서 두 번째로 승수가 많이 늘어난 팀이었어요. 그만큼 신시내티가 지난 시즌의 가능성을 보여줬고 올 시즌 더욱더 달리기 위해서 오프 시즌에 많은 투자를 했습니다.
오프 시즌에 무려 1억 920만 달러를 쏟아 부었습니다. 예, 칸델라리오 데리고 왔고 닉 마르티네스, 에밀리오 파간, 프랭키 몬타스, 브렌트 수터, 벅 파머, 오스틴 린스까지 데리고 왔고 뭐 별다른 트레이드는 하지 않았지만은 일단 FA 시장에서 굉장히 활발하게 누볐기 때문에 올해는 아마 신시내티가 작년보다 훨씬 더 좋은 모습을 보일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무려 7명이나 데려왔는데 이게 뉴욕 메츠에 이어서 두 번째로 많은 FA 선수 영입이었고요.
그렇죠.
그 앞서 말씀해주신 FA 영입 금액이 다섯 번째로 지금 현재 많은 금액이거든요. 지난 시즌과 다르게 신시내티가 많이 투자하는 모습이었고 닉 크롤 사장이 더 이상은 주요 영입은 없을 거다라는 얘기를 했지만 뭐 자잘한 영입은 계속해서 있을 수 있고요.
맞습니다. 관전 포인트를 말씀드리면은 저는 첫 번째 관전 포인트는 교통정리입니다. 사실 칸델라리오 데려왔을 때 좋아했거든요. 굳이 신시내티에 이 선수가 필요한가라는 그런 의문이 가장 먼저 들었었고 티어를 외야로 돌린다라는 계획을 내비쳤습니다. 칸델라리오를 이제 1루에 쓴다는 것이 신시내티의 계획인데 작년에도 신시내티가 정상급 유망주들이 다 내야에 좀 몰려있는 바람에 벨 감독이 굉장히 머리가 아플 것이다 이런 말들이 있었는데 올해는 이렇게 되면 좀 더 복잡해지죠. 칸델라리오가 1루에 고정되면은 엔카나시온 스트랜드가 결국에 지명타자로 가야 된다는 건데 이게 인디아가 아직까지 트레이드가 되지 않다 보니까 인디아도 어쨌든 쓰기는 써야 되고요.
맞아요.
그러니까 인디아를 크롤 사장이 뭐 1루나 좌익수로 쓴다라고 밝혔는데 이게 쉽지가 않잖아요. 인디아를 그렇게 돌린다고 하더라도 외야에도 지금 충분히 선수들이 있는 상황이고 포수인 스티븐슨도 포수로만 나올 수가 없어요. 이 선수 체력 관리라 이제 내구성이 좀 문제가 되기 때문에 지명타자로 써야 되는데 그렇게 되면은 신시내티는 벨 감독이 진짜 신중하게 많이 고민을 해야 될 겁니다.
네.
긍정적으로 보면은 depth가 두터워졌고 경쟁 구도를 펼치면서 젊은 선수들이 동기부여가 된다는 신호들은 있는데 젊은 선수들이 과연 포지션을 왔다 갔다 하면서 잘 메이저리그에 안착을 할 수 있을지가 좀 의문이죠.
저도 비슷한 맥락으로 내야 교통정리를 생각을 했는데 맷 맥클레인의 노엘비 마르테도 있고요.
그렇죠. 예.
그러다 보니까 인디아랑 엘리 델라크루즈도 외야로 나갈 수 있다라는 얘기까지 들려오고 있거든요. 내야 쪽에 확실한 좀 교통정리를 해야 되는 데이비드 벨 감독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그러니까 선수 depth를 최대한 이제 극대화시킨다는 계획인 것 같은데 이게 통하면은 굉장히 유리합니다.
음.
지금 이 자원만으로도 선수 포지션을 바꾸면서 팀 자체가 유틸리티 팀이 되는 건데 전 잘 모르겠어요.
음.
이런 시도를 했던 팀이 더러 있었는데 결과가 별로 좋진 않았거든요. 그리고 메이저리그 경험이 많지 않은 선수들이 흔히 이제 전문용어로 뺑뺑이 돈다 하잖아요. <laughs> 이렇게 됐을 때 저는 이 선수들이 잘 적응할 수 있을지는 의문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저는 칸델라리오 영입이 나쁘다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음.
보토가 빠져나가는 어떤 리더십을 채울 수 있는 적임자이기 때문에 칸델라리오를 데려오고 온 거는 납득이 되는데 이 선수의 쓰임새를 어떻게 할 것인지가 아마 좀 고민이 되겠죠.
음. 두 번째는 내셔널리그 중부 1위 도전입니다. 지금 신시내티가 오프시즌에 돈을 가장 많이 쓴 팀 중 한 팀이고 젊은 선수들의 성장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다른 팀들이 그렇게 전력 보강을 많이 하지 않았거든요. 밀워키나 시카고 컵스도 생각보다 더딘 발걸음을 보여주고 있고 세인트루이스도 마찬가지고요. 피츠버그는 당연히 현재까지는 신시내티보다 전력이 떨어진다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신시내티가 충분히 이번에는 우승에 도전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 2012년이 신시내티의 마지막 지구 우승이더라고요.
그렇죠. 예. 네. 우승 적기가 저는 또 하나의 관전 포인트 키워드였어요. 굉장히 비슷한 맥락으로 선택을 했는데 내셔널리그 중부지구 팀은 포스트 시즌 가려면 무조건 우승해야 돼요. 지구 우승.
아, 그렇죠.
예.
와일드카드로 가기 쉽지 않습니다.
와일드카드 티켓이 3장으로 늘어났다고 해서 이 지구로 갈 일은 거의 없다고 보여지고요. 이제 그러면은 신시내티가 지구 우승을 해야 되는데 같은 지구 팀들을 어떻게 상대하는지가 결국 열쇠가 될 것으로 보이거든요.
음.
신시내티는 밀워키가 가장 현재까지는 천적이더라고요. 작년 같은 경우에도 3승 10패로 밀린 상대 전적이었었고 2022년도 6승 13패였고 제가 밀워키한테 신시내티가 마지막으로 상대 전적에서 우위를 점했던 풀타임 시즌을 찾아보니까는 2016년이더라고요.
아, 오래됐네.
진짜 오래됐더라고요. 이 분위기를 오래 바꿔야 제가 선택을 했던 우승 적기라는 키워드가 들어맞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 마지막 관전 포인트는 젊은 투수들의 성장입니다.
네.
타선의 젊은 선수들은 이제 어느 정도 자리를 잡은 모습들이거든요. 그리고 이제 풀도 많고. 근데 지금 헌터 그린도 지난 시즌에 부상으로 좀 빠지고 부상 복귀 이후에 부진했고, 그레이엄 애쉬크래프트 같은 경우에도 들쭉날쭉한 모습을 보여줬고, 로돌로도 부상으로 빠졌었고, FA 영입한 선수 중에 프랭키 몬타스나 닉 마르티네즈도 선발 자원이라고 할 수 있겠지만 그 결국에는 이제 외부에서 온 선수들이기 때문에 좀 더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지금 기존에 있는 젊은 투수들이 더욱더 성장을 해줘야 되는 상황이고요.
아, 그렇죠. 네.
저는 마이너에 지난 시즌에 드래프트했던 렛 로더라는 선수가 있거든요.
맞아요.
그 선수가 지난 시즌 마이너에서 한 경기도 나오지 않았지만 올 시즌 메이저리그까지도 올라올 수 있을 정도로 대학 시절부터 이미 완성됐다라는 평을 받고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이 선수도 올 시즌 잘하면 메이저리그에서 볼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젊은 투수들이 꼭 성장을 해줘야 되는 신시내티라고 생각합니다.
신시내티의 몬타스가 2016년 컵스의 존 레스터가 될 수 있지 않을까요? 죄송합니다.
그럴까요?
<laughs>
요새 무리수 많이 던지네요. <laughs>
저는 관전 포인트 엘리 델라크루스입니다. 정말 리얼인가? 승격될 때 이 선수 엄청 홍보해줬잖아요. 사실 뭐 차원이 예.
그쵸. 저도 중계를 해봤는데 그때 엄청난 스포트라이트 받았죠.
그러니까 차원이 다른 괴물이 등장했다 뭐 이런 식으로 이게 메이저리그 전체적으로의 목적과 잘 맞았어요. 신시내티도 리빌딩의 핵심이 될 수 있는 선수가 필요했고 메이저리그도 새로운 스타가 계속해서 이제 나와줘야 되는 상황이다 보니까는 그 두 가지가 맞물리면서 델라크루스가 마치 메이저리그의 최고의 신인처럼 나왔는데 초반에 잘했습니다. 초반에는 확실하게 폭발적인 에너지를 보여줬는데 문제는 워낙에 약점이 두드러졌죠. 유인구에 따라 나오는 모습이 한 경기에 몇 차례를 볼 수 있었던 만큼 약점이 너무 두드러졌는데 타석당 삼진율이 37%였습니다. 400타석 이상 나온 타자 중에 다섯 번째로 많았어요. 마지막에 좀 살아나는 기미가 있긴 했지만은 7월 14일 이후에 타율이 68경기에서 1할 9푼 1리였습니다. 같은 기간 네 번째로 낮은 기록. 이게 과연 메이저리그가 그토록 대대적인 홍보를 했던 최고 유망주가 보여줘야 될 기록인가? 저는 아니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저는 뭐 맥클레인이나 뭐 스티어, 프리드, 윌 벤스 이런 선수들이 잘해줬지만은 이번 신시내티 리빌딩의 주역이 되어야 하는 선수는 델라크루스라고 보거든요. 델라크루스가 그래서 올해 어떻게 보여주는지, 이게 본인에게 받은 기대치가 정말 이게 맞는지를 증명을 해야 되는데 최근에 제가 찾아보니까는 레어키가 없었더라고요. 큰 타격폼이 워낙에 이 선수가 스윙하고 안 맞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본인의 운동신경을 좀 바탕으로 하는 타격폼을 찾고 있다라고 하는데 잘 결과가 따라줄지가 저는 또 하나의 관전 포인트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제 주목할 선수는 헌터 그린입니다.
네.
앞서 제가 말씀드린 대로 젊은 투수들의 성장이 중요한 올 시즌 신시내티인데 그 중심에는 역시나 헌터 그린이 있어줘야죠. 전체 2순위로 지명한 정말 기대가 큰 선수기도 하고 9위가 에이스급 투수 아니겠습니까?
그럼요. 네.
게다가 지난 시즌에 장기 계약 맺어주면서 개막전 선발까지 맡겼단 말이에요. 올 시즌도 아마 특별한 부상이 없는 한 개막전 선발을 나설 것으로 보이는데 올 시즌은 부상 없이 한 시즌 풀타임으로 보내면서 좋은 시즌을 보낼 필요가 있는 헌터 그린이에요.
이게 딱 약속한 것처럼 딱딱딱 짜는 것 같죠. 저희 한 번도 얘기 안 했습니다. 네.
맞습니다.
저는 관전 포인트를 제 거를 보시면은 저는 마운드에 대한 이야기를 아예 안 했거든요. 이희영 위원이 할 줄 알고 안 했고, 저 주목해야 할 선수 애쉬크래프트입니다. 헌터 그린이 에이스인 거는 분명한 사실이죠. 신시내티가 낙점을 했고 이 선수는 그 에이스에 걸맞은 구위를 가지고 있고 충분히 저는 그 정도의 잠재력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신시내티 선발진의 깊이가 더해지려면 애쉬크래프트의 역할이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현재 신시내티는 이닝이 다 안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헌터 그린이나 몬타스 모두 다 내구성이 물음표가 있는 선수들이고, 반면에 애쉬크래프트는 구위가 뛰어나지만은 탈삼진에 집착하는 선수가 아닙니다. 충분히 스타일상 많은 이닝을 소화할 수 있는 워크호스 스타일이라서 이 선수를 좀 선택을 해봤고, 그리고 작년에 애쉬크래프트가 기복이 심했습니다. 신시내티 그 자체였어요. <laughs> 계산을 해보니까는 첫 6게임에서 ERA가 2.00이었는데 그 이후에 8게임에서 ERA가 12.82, 가동이가 끝난 다음에 마지막 12게임에서 ERA가 2.58이었습니다. 저는 이 부분만 좀 개선이 되면은 애쉬크래프트는 충분히 뛰어난 2선발로서 활약을 해줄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저는 애쉬크래프트를 좀 주목해야 될 선수로 꼽아봤습니다.
그런 점은 충분히 경험이 쌓이면서 좋아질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최고 최악 시나리오 가볼까요? 저는 최고의 시나리오 2023년엔 애리조나, 2024년엔 신시내티.
나보다 더 썼네. <laughs> 저 최고 시나리오는 지구 우승이거든요. 저는 그것만큼 좋은 시나리오는 떠오르지 않았어요. 근데 지금 이영 위원은 월드시리즈까지 올라간다는 거네.
애리조나도 젊은 타자들이 성장하면서 그런 모습 보여주지 않았습니까?
그치.
신시내티도 정말 잘만 풀리면은 그렇게 되지 않는다는 법은 없죠.
최악 시나리오는 뭐죠?
최악의 시나리오는 어게인 2023 마운드. 결국에는 마운드가 좋아지지 않으면 신시내티는 포스트 시즌 진출하기가 쉽지 않을 수밖에 없거든요. 마운드의 개선이 반드시 필요한 신시내티예요.
저는 지구 4위입니다. 최악 시나리오는 <laughs> 짧고 간결하게 쓴 게 제일 중요해요. 그러니까 돈을 1억 달러 넘게 썼지만은 순위는 더 떨어진다. 그러니까 밑에 있는 팀은 피처 뿐. 지구 5위 세인트루이스가 이제 올라오는 거지.
저희가 팀 프리뷰 신시내티 편을 해봤는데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신시내티의 올 시즌은 어떤지 댓글로 많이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과연 조이 보토가 없는 신시내티의 모습 정말 궁금해요.
일단은 신시내티가 보토가 떠난 뒤로 공교롭게도 돈을 썼기 때문에 이 투자를 한 결실을 좀 맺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